안녕하세요. 금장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매니아님께서 번호표가 지금 이십육 번까지 있어요. 자, 이 아이들 화분째로 나가는 아이들이고요. 공방분에 심긴 아이들도 있고 참 예쁜 애들이 많네요. 자, 그러면 이 아이들은요. 어, 지금 풀분도 있어요. 풀분 아이들은 어, 큰 사이즈는 뽑아서 가고요. 작은 아이들은 풀분째로 보내달라고 하시면 풀분째로 보내드립니다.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자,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볼게요. 자, 첫 번째는 에스피, <laughs> 첫 번째부터 에스피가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는 삼천 원에 내주셨습니다. 자, 요거는 목대를 쭉 이렇게 뻗어 있는 요 아이인데요. 자, 위에서 보면 색감이 참 예, 예쁘게 멋스럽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일 번 에스피라고 해놓으셨고요. 삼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 번 브래들리입니다. 금액은 만 원에 내주셨고요. 저 아이도 화분하고 같이 한번 봐주세요. 브래들리는 자, 외두가 아니에요. 여기 자, 가운데 큰 아이가 하나 있죠. 그리고 양쪽으로 여기 깍꿍 하나 나오고 이쪽에도 또 나오고 있고 이렇게 여기 나왔죠. 자, 이렇게 삼두로 된 브래들리고요. 자, 이 번 화분째로 이 아이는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삼 번, 자, 토분에 심겨있는 이 아이의 방울복랑금이지요. 자, 이 아이는 만 원에 내주셨습니다. 방울복랑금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 자, 완전 예쁘죠? 자, 노랑, 핑크, 보라, 초록까지 이렇게 다 섞여가지고 이렇게 예쁜 방울복랑금 삼 번이고요. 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사 번요. 사 번은 레드베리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자, 이 화분에 심겨 있어요. 이것도 공방분인데요. 만 사천 원에 내주셨습니다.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화분 이렇게 가득 찹니다. 레드베리가 아니고 레드베리 철화예요. 철화라서 터 애들이 따글따글 쪼매난 게 너무나 예쁘게 생겼어요. 자, 사 번이고요. 위에서 이렇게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오 번 성형입니다. 자, 이것도 예쁜 공방분 이렇게 심겨 있네요. 자, 화분 보시고요. 자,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에 내주셨습니다. 얘도 완전 목동이네요. 생긴 걸 딱 보니까. 이렇게 화분 가득 차고요. 색감도 오렌지빛으로 너무 예쁘게 올라와 있어요. 오 번 성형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육 번요. 육 번은요. 이것도 에스피라고 이름을 적어 놓으셨는데요. 자, 얘는 어, 식물도 식물이지만 화분이 참 예뻐요. 요거 수제분이라고 써 놓으셨거든요. 자, 이렇게 노란 해바라기 분인데요. 자, 화분이 참 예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는 요 아이 한번 볼게요. 화분에, 화분이 아니고 잎장에 이렇게 무늬가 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는 육 번 이름은 에스피라고 적어 놓으셨는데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칠 번, 칠 번은 원종 추비바니입니다. 자, 이 아이도 이름값이 좀 있는 아이죠. 그래서 그런지 삼만 원에 내주셨고요. 얘가 원종 추비바니가 저도 하나 키우고 있는데 참 예쁜 아이예요. 진한 라인을 이렇게 예쁘게 그리고 있으면서 잎장이 안쪽으로 샥 오므라들어서 자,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 이렇게 됩니다. 칠 번이고요. 원종 추비바니.
이 아이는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분째로 보내드려요. 팔 번. 자, 이 아이는 이젤이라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도 공방분에 이렇게 심겨 있어요. 자, 얘도 사이즈는 이렇게 사각분 이렇게 심겨 있는 이 아이 이젤. 이거 꽃단분인가요? 자, 얘는요 이만 원은 내주셨고요. 맞아요. 꽃단분이에요. 자, 이렇게 아이고 귀여워라. 목대, 뚱뚱한 목대에다가 이렇게 이두로 된 아이입니다. 자, 얼굴 되게 귀엽게 생겼죠? 자, 팔 번이고요. 이젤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구 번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이 아이는 잎풀분에 심겨 있어요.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만 삼천 원에 내주셨습니다. 아보카도 크림이 지금 <laughs> 여기 앞쪽에 애기가 깍꿍 나오고 있죠. 반대로, 아이고, 요 뒤쪽에도 역시나 또 애기가, 아가가 여기 뒤에도 깍꿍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게 이렇게 굴다란 목대에다가 양옆으로 애기를 달고 있고요. 자, 얘는 점 콩콩콩 찍은 듯이 이렇게 핑크빛을 올리고 있는 아보카도 크림 구 번이고요. 만 삼천 원입니다. 십 번 레몬로즈 금이에요. 자, 화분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이 아이는 만 칠천 원에 내주셨습니다. 자, 레몬로즈 금 색감이 정말 여리여리하게 예쁜 아이인데, 자, 잎장 가장자리에 보시면 거의 화이트 톤이죠. 이렇게 두수도요, 막 꽤 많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애들이 많이 있고, 바닥 쪽에도 아가들이 이렇게 뒤쪽에도 이렇게 있고, 목대가 이렇게 골빵합니다. 자, 힘있는 목대 쭉 올리고 있는 레몬로즈금 십 번입니다. 십일 번 홍포도 군생입니다. 홍포도 군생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이고요. 자, 얘가 두수가 굉장히 많네요. 완전 예쁘게 익었어요. 지금 보시면 큰 얼굴이 네 개나 되는데, 여기에 작은 아이 여기, 여기 아래쪽에 하나, 자, 이것도 작은 아이 요 하나. 자, 이렇게 안쪽에도 알가들이 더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색감이 완전 지금 오렌지빛 진하게 나와 있죠. 자, 위에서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십일 번 홍포도 군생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요 소인제 금입니다. 소인제 금이고요. 이것도 공방분이 이렇게 심겨 있어요. 화분 확인해 주시고, 이 아이는 삼만 원에 내주셨습니다. 자, 소인제금 항상 인기 있는 아이죠. 자, 이렇게 금과 녹과 붉은 빛이 이렇게 예쁘게 올리고 있는 소인제금 사이즈 이렇게 보시고요. 자, 십이 번 예쁜 공방분에 심겨 있습니다. 십삼 번, 십삼 번은 레드벨벳인데요. 요거는 제법 사이즈가 큰 단화분에 이렇게 심겨 있어요. 레드벨벳이 삼 두로 되어 있고요. 와, 자연군생 삼 두. 자, 얼굴부터 볼게요. 얼굴이 너무 <laughs> 어떡해. 이 안쪽에 새로 나온 얼굴들이 너무 귀엽게, 너무 귀엽게 이렇게 나와 있죠. 가운데.
이렇게 삼두로 된 아이고 색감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삼두로 되어 있는 어, 레드벨벳 요 아이 어, 이모님이 가격을 말씀해 주셨는데 기억이 잘 <laughs> 제가 자막에다가 넣어 드릴게요. 십사 번 어메이징입니다. 이 아이는 오천 원에 내주셨어요. 어메이징이 화분하고 사이즈 이렇게 봐주시고요. 자, 여기 지금 아가가 이렇게 예쁘게 까꿍 얼굴에 내밀고 있습니다. 자, 칼라감 보시고요. 위에서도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십사 번입니다. 십오 번 모노케로시스금이죠. 자, 요거는 풀분에 심겨 있는데요. 풀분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모노금이 이렇게 안착되어 있어요. 요 아이는 오천 원에 나가고요. 자, 이렇게 빨간 라인을 예쁘게 그리고 있는 모노케로시스금. 자, 십오 번입니다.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은요, 일단 화분 사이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금액은 만 오천 원에 내주셨고요. 어, 요거를 지금 이름표가 몽가드니스, 몽가디스 철화라고 적어 나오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음, 티비 철화 같기도 하고요. 요거는, 어, 매니아 이모님께 한번 더 여쭤보고 자막에다가 만약에 이름이 아니라면 적어 드릴게요. 자, 일단 얼굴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자, 얼굴이 쌩얼이 여기 가운데까지 이렇게 이쁘고, 자, 철화들 너무 예쁘게 생겼죠. 요 뒤에도 애기 얼굴들이, 자, 붉은 예쁜 손톱을 이렇게 수줍게 올리고 있는 요 아이. 얼굴은 참 예쁘게 생겼어요. 오렌지빛도 이렇게 올리고 있고 사이즈도 이렇게 큽니다. 십육 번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십칠 번 이름이 담비라는 아이예요. 담비. 금액은 만 구천 원에 내주셨습니다. 자, 화분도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긴 롱분을 이렇게 심겨 있는 담비. 자, 이렇게 이두고요. 목대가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얘도 이렇게 컬러감이 예뻐요. 자, 칼라 은은하게 입장도 깨끗하게 오동통하죠. 십칠 번 담비 만 구천 원입니다. 열여덟 번째 요거는 레티지아죠. 요거는 만 원에 내주셨네요. 화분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이것도 군생입니다. 이렇게 얼굴이 큰 아이가 하나 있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쭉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있어요. 자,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 이렇게 됩니다. 십팔 번이고요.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십구 번. 자, 이 아이는 화분 사이즈부터 보세요. 금액은 이만 원에 내주셨습니다. 근데 요것도 이름표가 없습니다. 이 아이도 티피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것도 여쭤보고 자막에 넣어드릴게요. 일단은 두수부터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큰 아이가 지금 네 개나 있고, 야, 가운데 보이시나요? 여기에 까꿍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쪽에도 자, 완전 목둥이, 어머, 여기도 자, 숨겨진 아이들이 많아요. 어머, 여기도 <laughs> 숨겨진 애기들이 되게 많아요. 자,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 이렇게 크죠? 십구 번이고요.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 번 레드 환타지입니다. 노란색 잎풀분이 이렇게 심겨 있고요. 금액은 만 삼천 원입니다. 자, 레드 환타지도 잎장이 참 예쁜 아이죠. 빨간 라인 이렇게 그리고 있고 잎장이 되게 단단하게 이렇게 생긴 아이거든요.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 이렇게 됩니다. 빨간 라인이 매력적인 레드 환타지아. 요거 이십 번입니다. 이십일 번 화이트 그린이고요. 요거는 이천 원에 내주셨어요. 이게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거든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어, 화이트 그린이 지금 두수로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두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된 화이트 그린이 이천 원입니다. 이십이 번 센세이션입니다. 센세이션이 이 아이는 칠천 원에 내주셨어요. 요거는 어, 풀분 사이즈 제법 큰데 십이 점 오 센티미터 풀분입니다. 여기에 자, 센세이션 보면 완전 연두연두한 잎장에 까만 손톱, 작은 콩알만한 손톱 이렇게 올리고 있는 센세이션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삼 번이죠. 자, 요거는 맥마리아 근무지라고 합니다. 이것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이고요. 금액은 이만 원에 내주셨네요. 맥마리아 근무지 철화. 자, 이렇게 그 색감 너무 예쁘죠? 와, 너무나 예쁜 오렌지빛을 이렇게 하고 있고, 이쪽에 쌩얼에, 자, 여기는 철화들이 이렇게. 자, 요것도 화분 가득 찹니다. 이십삼 번이고요. 이만 원입니다. 이십사 번이에요. 이 아이는 호주 헬리아 근무지라고 적혀 있네요. 금액은 만 삼천 원입니다. 지금 풀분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여기에 헬리아 볼게요. 자, 이것도 얼굴이 컬러가 이렇게 예쁘죠? 이 아이는 뽑아서 갑니다. 무게가 워낙 있다 보니까 사이즈가 커서 주문해 주시면 이 아이는 뽑아서 가도록 할게요. 자, 이십사 번이고요. 만 삼천 원입니다. 아, 네, 맞죠? 어, 만 삼천 원입니다. 이십오 번, 이십오 번 이 아이도 이름표가 없네요. 어, 에스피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요, 금액이 오천 원에 내주셨네요. 일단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자, 합식이라고 적어 놓으셨는데 일단은 얼굴이 되게 예쁘장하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화분 가득히 이렇게 심어 놓으셨죠? 자, 얼굴 가까이 가져가면 지금 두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구두. 구두나 되는 이십오 번입니다. 마지막 이십육 번, 요거는 실루엣이네요. 자, 요, 요 아이는 이만 원에 내주셨고요. 화분이 참 특이하게 생겼어요. 뒤쪽이 이렇게 더 높게 생긴 화분이고 오렌지색 요런 화분이 심겨있는 실루엣. 자, 이것도 실루엣이요. 두수가 사 두나 됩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 이렇게 크고요. 안쪽에 목대도 튼실한 목대가 보입니다.
자, 실루엣도 이 핑크 라인 참 예쁜 아이죠. 여리여리한 핑크빛을 내고 있는 실루엣 이십육 번입니다. 화분 높이 한번 보세요. 옆에서. 자, 이렇게 특이하게 생긴 화분이죠. 이십육 번입니다. 자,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그쵸? 자, 이 아이들 일단은 저희 매니아님께서 이렇게 내주신 아가들이고요. 다 목동이들이고, 풀분에 있는 아이들 보시면 어, 풀분 사이즈가 작은 애들은 풀분째로 보내달라고 하시면 보내드리는데요. 이렇게 아까 헬리아 근무지처럼 이렇게 큰 사이즈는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이 아이는 뽑아서 가도록 할게요. 나머지 애들은 화분에 심긴 애들은 분째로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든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그럼 저는 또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